안녕하세요, 권진남입니다 어, 저는 지금 구럽도라는 섬에서 페페킹을 하는 중인데요. 어, 제가 이번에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되면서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영상 앞부분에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된 동기나 그런 부분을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먼저 저는 2년 전쯤에 역경성 상세포종이라는 뇌종양 진단을 받았어요. 어, 제가 이 병을 겪는 과정에서 어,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몇번한 적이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평소 느끼지 못했던 일상에 대한 소중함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와서나, 아니면 뭐 좋은 기억들을 영상에 남겨놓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편집도 배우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진단 받기 전까지는 제가 누구보다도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살았었거든요. 어렸을 때부터 운동도 꾸준하게 했었고, 어뭐 몸에 안 좋은 거잘안 먹고 잘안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진단을 받았을 때아 이런 일이 나한테도 생기는구나 생각이 들었고 어 모든 암이 마찬가지지만 수술하고는 재발을 조심을 해야 되는데. 1년까지는 식단을 잘 지키다가 그 뒤로는 좀뭐 밀가루 음식 같은 것도 먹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먹을 때마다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식단을 다시 잡아야 되는데 좀 동기부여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바디프로필을 계획하게 됐습니다. 어, 저는 치료받는 과정에서 체중이 한 10kg 넘게 빠졌었다가 어, 지금은 그래도 꾸준하게 관리하면서 체력이 많이 회복된 상태예요. 그러면서 저 운동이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고, 어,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어, 체력이 약하신 분들이 갑자기 큰 수술을 받게 되면 건강 회복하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는 게 맞는 말인 것 같고, 어, 저도 그래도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했다 보니까 좀 회복 속도도 굉장히 빨랐고, 지금도 이 병을 잘 관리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남이 하는 얘기긴 하지만 좋아하는 운동 한 가지 정도는 꼭 만드셔서 그게 등산이든 테니스든 꾸준히 할수 있는 운동으로 건강 관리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혹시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뭐 긍정적인 느낌이나 작은 동기가 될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제가 건강을 회복하면서 바디 프로필까지 준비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볼 계획인데.

If I can lay down beside you, I would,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, that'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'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an lay down beside you Thing. Another night ruined. I don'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. Now you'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. Now you don't believe me when I say oh, I'll change. But how can I lose you now? you every day baby don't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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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Cause I be okay without you there. Chase you until the moonlight, baby. I don't wanna have to.